부모님들이 다 이북분이세요. 부모님 고향 쪽으로 가까운 쪽으로 가보자 해서 포천이라는 데를 와, 오게 된 거죠. 나는 이제 어려서 아버지를 되게 싫어했었어요. 이제 아버지처럼 살지 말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면서 아버지를 좀 미워했던 것 같아. 근데 나이를 먹으면서 내가 아버지처럼 돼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. 아버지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. 소나무를 그리게 된 것도 우리 아버지가 뒷짐을 지고 이렇게 기대에 서 있는 그 모습, 소나무를 보고 내가 그거를 본 거예요. 저는 처음부터 자연 속의 소나무라는 것에 관심이 있었던 게 아니고 소나무가 갖고 있는 의미나 뭐 상징, 뭐 그다음에 내가 소나무에다 담고 싶은 이야기, 뭐 이런 것들을 위주로 색깔이나 그 배경에서 변형을 많이 시도했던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일자곡선이라는 이제 타이틀을 쭉 썼었거든요. 스트레이트와 커브라는 단어를 이제 합성을 시켜서 충돌을 시킨 거죠. 그래서 그 충돌에서 생겨나는 에너지를 이제 그리고자 했던 거죠. 최근에는 이제 제 소나무의 마지막 시리즈 작업 중에서 내게로 스민다라는 타이틀로 작업을 한 게 있어요. 대외적인 어떤 그 갈등에서 내적 갈등으로 전환했던 어떤 시점이 아닌가. 내 어떤 무의식과의 어떤 조우, 뭐 갈등, 이런 것들에 대한 생각이 좀 많아졌어요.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. 이 예술이라는 게 마치 그 첫사랑 같은 거라고 난 생각해요. 뭔가 내가 가슴이 설레야 되는데 이 빤한 작업을 하다 보면 설레임이 없어져. 이 보이저호라고 알죠? 보이저호? 애잔함 같은 게 느껴져. 그 광활한 우주를 혼자 갈 때 얼마나 괴로울, 외로울까. 그러면서 걔는 이제 계속 지구로 이제 사진을 전송을 하는 거예요. 예술가라는 게 마치 그런 거 아닐까. 아무도 가지 않는 길을 가려고 하는 본능을 따르는, 제가 다시 돌아온 갑을 맞이하면서 정말 진지한 예술가의 삶을 한번 살아보자. 그런 자세가 지금 나를 굉장히 움직이고 있어요. 내 능력을 한번 테스트 해보는 거지. 자아라는 수면 이하에 있는 나의 존재. 프로이드 같은 사람은 그걸 이제 이드라고 그러잖아요. 그 이드를 한번 확인해 보고 싶어요. 결과가 좋든 안 좋든 그거는 문제될 게 아닌 것 같아. 지금 이제 화면을 이중으로 처리하는 이유가 바로 그런 거예요. 화면 표면 밑에 조형적인 요소를 만들어 놓고 거기서 이제 무언가가 이렇게 시그널이 나오고 그 시그널과 이제 그 표면 위에서 만나지는 어떤 그 무엇들과의 어떤 관계들, 그게 이제 뭐 조형적인 언어가 아니고 내 언어를 어, 하고 싶어요. 뭐 조형이라는 것으로도 구속받지 않고 하면서 얘가 과연 어떻게 나올까가 굉장히 궁금해. 새로운 작업들이 나를 지금 움직이게 하는 거가 아주 행복한 지금 상황인 것 같아요.